안녕하세요, 육감초입니다. 갑자기 더워진 요즘 많이 힘드시죠? 날씨가 더워진 만큼 다이어트들 많이 하실 텐데요. 요즘 유튜브를 보다 보면 맛있는 먹방 영상들이 굉장히 많아서 없었던 식욕도 다시 살아나 다이어트는 내일부터 해야지 라는 생각을 저는 작년 여름부터 했었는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식욕은 살아나지 않고 시원한 대리만족을 해줄 수 있는 그런 먹방 영상입니다. 오늘의 요리 제목은 목민의 눈입니다. 목민의 눈에 목을 차지하고 있는 목캔디입니다. 다음, 목민의 눈에 민을 차지하고 있는 민트초코 아이스크림입니다. 다음, 목민의 눈에 눈을 차지하고 있는 솔의눈입니다. 자, 이렇게 모든 재료를 한데 섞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목캔디부터. 자, 일단 냄새부터가 굉장한 시원함을 안겨줄 것 같은 친구입니다. 일단 하나를 먼저 넣고요. 그 다음은 민트초코 아이스크림입니다. 스멜. 냄새가 벌써 이렇게 향기롭네요. 자, 일단 먹기 좋게 잘라주고요. 그 다음에 솔의눈을 넣기 전에 목캔디를 좀 더 스트롱하게 자, 벌써부터 냄새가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해요. 거의 뭐 냄새부터가 이 세상 시원함이 아니에요. 그 시원함이 영상 너머로 느껴지시죠? 그렇기 때문에 목캔디. 자, 일단 국물부터 맛을 보겠습니다.
굉장한데요. 머릿속 깊은 곳까지 아주 시원함이 파고드네요. 자, 다시 한번. 제가 지금 선글라스를 끼고 있어가지고 모르시겠지만 <clears throat> 눈이 번쩍 뜨이면서 시력이 한 두 배는 좋아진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아, 시원한 정도가 팥빙수, 일반 아이스크림, 뭐 어떤 것도 따라올 수 없는 어마어마한 시원함입니다. 자, 이렇게 어느 정도 녹았을 때 시원하게 이렇게 아이스크림도 있고 솔의눈 그리고 목캔디까지 이렇게 한 숟가락을 떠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우! 어우, 촬영하는 데가 지금 방이라서 굉장히 덥고 그랬었는데 선풍기도 안 틀고 에어컨도 안 튼 상태예요. 근데 요거 한 그릇으로 더위 싹 가십니다. 네, 올여름 요거로 시원하게 나셔도 될 것 같아요. 제가 맨 처음에 요걸 시도해 보려고 생각을 했을 때, 처음 생각했을 때 좀 엽기적인 맛이 나지 않을까. 여러분 해보셔도 돼요. 굉장히 시원하고 휴양림 속에 그 중간에 나무도 우거진 데 한가운데서 산바람 맞으면서 힐링하는 느낌이에요. 요거 국물 한번 먹어요. 야, 굉장합니다. 이 녀석. 맛도 굉장히 생각보다 맛있습니다. 저는 민트 초코를 그냥 먹는 것보다 요렇게 해서 먹는 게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 아, 정말. 뭐 두통이 계신 분들, 아니면 목이 좀 칼칼하고 아프신 분들 강력 추천입니다. 이 친구 완벽한 녀석입니다. 아, 올여름 그럴 때 집에서 요거 한 그릇 해보세요. 따로 여행 가실 필요 없어요. 멀리 가지 마세요. 요거 한 그릇 드세요.
힐링된다. 시원하다. 상당히 시원합니다. 여러분도 요 시원함, 강력한 시원함을 빨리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